네, 이번 시간에는 다음 주에 배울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에 쓰이는 우선순위 큐라는 자료 구조에 대해 공부를 할 거고요. 이 우선순위 큐 강의 같은 경우는 정규 커리큘럼에 있는 내용이 아니라서 문제를 따로 풀진 않고 대신에 맨 마지막에 기초 문제를 몇 개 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거 풀고 만약에 안 풀리신다면 제가 팀블로그에 어려운 거 세 문제는 포스팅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우선순위 큐란, 이 우선순위 큐의 정의는 들어간 순서에 상관없이 우선순위가 높은 데이터가 먼저 나오는 구조를 말합니다. 저번 시간에 배운 큐나 이 스택 같은 경우는 막 선입 선출이다, 후입 선출이다 해가지고 들어간 순서가 나온 순서에 영향을 미쳤는데, 이번에 배울 우선순위 큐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러니까 사용자가 지정한 우선순위에 따라 나오는 순서가 정해지게 돼요. 이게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지금 응급실에 환자가 엄청 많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환자들이 아파서 막 이렇게 누워있는데 의사들이 붙어서 치료를 해야겠죠. 근데 당장 수술을 하면 안 하면 안 되는 환자가 들어온 거예요. 막 실려와요. 그럼 어떡해요? 그럼 바로 의사는 당장 수술방 잡아! 이러고 <laughs> 막 달려가잖아요. 이런 우선순위가 높은 환자가 <clears throat> 이 의사한테는 먼저인 거죠. 이런 거를 우선순위 큐라고 합니다. 네. 어, 우선순위 큐로 문제를 풀 때 우선순위는 주로 숫자의 크기로 결정을 해요. 뭐 숫자가 이렇게 크면 우선순위가 높은 걸로 치거나 아니면 반대로 숫자가 작으면 우선순위가 높은 걸로 하는 거죠. 이건 보통 우리가 힙이라는 자료 구조를 통해 구현하게 되는데, 이러면 또 힙이라는 거를 설명을 드려야겠죠. 힙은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찾아내는 연산을 빠르게 하기 위해 고안된 완전 이진트리라고 위키피디아에 치면 나옵니다. 이렇게 보면 또 완전 이진트리라는 또 모르는 모르실, 모르실 수 있는 <laughs> 단어가 나올 수 있는데 트리 부분은 아직 진도를 안 나가가지고 문제 풀 때는 그냥 이렇다고만 알고 계셔도 이 우선순위 큐 문제를 푸시는 데는 아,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네. 따라서 heap에는 최대 heap, 즉 max heap과 최소 heap, min heap이 있고요. 최대 heap은 앞에서 말한 것처럼 수가 크면 우선순위가 높은 걸로 구현하는 우선순위 큐가 되고, 최소 heap은 반대로 수가 작으면 우선순위가 높은 우선순위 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선순위 큐, heap 구성 과정을 같이 살펴볼게요. 총 두 가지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는 빈 트리부터 시작해서 빈 트리부터 배열 안에 있는 원소를 하나씩 하나씩 추가하는 경우에요. 일단 현재 들어올 노드를 우선순위가 가장 낮다고 가정해요. 그렇다면 이 우선순위가 낮다는 말은 트리의 가장 밑바닥에 있다는 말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선순위 큐는 순위가 가장 높은 거를 바로 꺼낼 수 있는 자료 구조잖아요. 그러면 이 위에 있는 게 아래에 있는 것보다 우선순위가 높겠죠. 이 자료 구조 자체가 높은 걸 먼저 꺼내야 되니까. 네, 그래서 트리의 맨 마지막 위치에 일단 낮다고 가정한 후 저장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모 노드와 비교해서 자신이 높으면 부모 노드와 자리를 바꿔주는 거예요. 만약 낮으면 그대로 냅두고 다른 원소를 추가해야겠죠. 부모 노드가 먼저 빠져나가야 하니까요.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이 다시 일 번 과정이 트리의 루트까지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트리의 높이가 많았는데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바꿔주고 바꿔주고 바꿔줘가지고 루트까지 올라온 경우죠. 이 경우에는 또 일 번으로 돌아가야겠죠. 자기보다 우선순위가 높은 원소가 없고 자기는 바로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요. 네, 따라서 이 과정의 시간 복잡도는 n개의 각 원소마다 이 트리의 깊이, 원소는 여기서 만약에 사 단이면 열다섯 개인데 트리의 깊이는 사 단이니까 사잖아요. 그래서 트리의 깊이 로그 n 만큼 비교를 하니까 시간 복잡도는 오의 n 로그 n이 됩니다.
어, 이 구성 과정을 예시로 들어보자면 이렇게 일, 삼, 이, 오, 사라는 배열이 있어요. 우선 맨 처음에는 빈 트리니까 첫 번째 원소 일을 그대로 두고 이 트리 모양은 원소가 하나 있으니까 이게 루트겠죠. 그럼 루-, 이미 루트니까 다음 원소를 꺼내요. 다음 원소는 삼이죠. 삼은 일단 맨 마지막, 맨 밑에 두고요. 이제 삼이 일보다 크니까 여기서 바꿔줘야겠죠. 바꾸니까 얘가 루트네요. 그럼 이제 다음 원소를 꺼내주고요. 이 다음 원소는 삼보다 작잖아요. 그럼 또 다음 원소를 꺼내줘요. 삼, 일, 이. 그 다음 오가 되겠죠. 이 오는 일보다 더 크니까 <clears throat> 일단 바꿔줄게요. 삼, 오, 이, 일. 그 다음 또 비교했는데 삼보다 더 크죠. 그러니까 얘도 바꿔줘야 돼요. 네, 이렇게 되면 루트까지 올라왔으니까 다음 원소 사. 사는 삼보다 크니까 올려줄게요. 네, 그 다음 비교를 해야 되는데 얘는 오보다 작죠. 그러면 여기서 멈춰주는 겁니다. 이제 배열 안에 워-, 있는 원소 다섯 개를 다 꺼냈으니까 이 모양이 이 배열의 최대 힙이 돼요. 이 힙이라는 거는 배열이 이렇다고 무조건 이게 되는 건 아니고요. 힙이라는 조건만 만족하면 돼요. 여기서는 최대니까 반드시 부모가 자식보다, 자식들보다 커야겠죠. 그 다음 여기 부분 트리도 이 부모가 자식들보다 크죠. 이런 조건을 만족시키면 힙의 모양이 조금은 달라도 상관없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배열 안에 있는 원소들을 한꺼번에 넣고 작업하기 방법인데요. 우선 배열된 원소들을 그냥 순서대로 트리에 채워 넣어요. 아까처럼 배열이 일, 삼, 이, 오, 사면 이거를 일, 삼, 이, 오, 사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 트리 안에 있는 모든 원소를 기준으로 아까 했듯이 비교하고 바꿔주는 작업을 계속 해주면 돼요. 이 과정도 일단 넣어두고 각 원소마다 엔 개마다 이 교체 하고 뭐 비교하고 교체하는 방법 과정을 거치니까 이것도 트리의 높이만큼 로그 n이겠죠. 그래서 이 방법도 마찬가지로 시간 복잡도 n 로그 n이 걸리는 heap 구성 방법입니다. 이것도 예시를 들어보자면 일단 아까처럼 먼저 넣어요. 그 다음 이 배열 순서대로 아까 작업을 진행해 볼게요. 일단 일은 root니까 패스하고요. 삼은 이제 일보다 크니까 바꿔줘요. 이런 root니까 다음으로 넘어가고 이는 삼보다 작으니까 넘어가고 오는 일보다 크네요. 그러면 아, 바꿔주고 얘도 크니까 바꿔주고 그 다음 root니까 다음 원소 넘어가서 사니까 삼이랑 바꿔주고요. 이렇게 하면 아까랑 똑같은 최대 heap이 나오게 되죠. 따라서 최대 heap 구성 과정은 이렇게 두 가지고요. 최대 heap뿐만 아니라 최소 heap도 반대로 작으면 올리는 방식으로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이거를 직접 막 구조체를 쓰고 뭐 함수를 써가지고 재귀적으로 heap을 만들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할 필요 전혀 없고요. 이 C++ 에스티엘에 queue라는 header 파일에 priority queue라는 게 있어요. 즉 우선순위 큐라는 거죠. 근데 이 priority queue는 기본적으로 base가 max heap, 최대 heap이기 때문에 이렇게 priority queue에 원하는 자료형만 넣고 이거는 원하는 만들고자 하는 뭐 이름이겠죠. 이름을 보통 저는 피큐라고 그냥 짓는데 이런 식으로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흔히 떠올릴 수 있는 push나 pop, size, 뭐 empty 이런 거 있잖아요. 저희가 스택이나 큐, deque 같은 데서 계속 봐왔던 이런 기본적인 함수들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궁금하시면 구글에 최대 heap, 아니 C++ priority queue라고 한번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 기본적인 priority queue를 최소 heap으로 바꿀 거예요. 그러려면 이 greater 비교 함수를 선언해 줘야 되는데 보통 priority queue에 이 파라미터는 세 개가 들어가는데 여기서는 어차피 세 번째 원소를 안 쓰면 두 번째를 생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넣은 경우고 이번에는 세 번째 원소를 써야 되니까 두 번째, 이거는 priority queue 안에 들어가는 컨테이너라고 하는데 보통 다 컨테이너는 벡터를 씁니다. 네, 이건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 greater를 써야지 이게 반대로 뒤집어진다 라는 점만 알아두시면 되고 어, 추가로 int만 쓸 필요 없고 뭐 pair 이런 것도 다 들어가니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pair 같은 거 쓰면 이게 pair 뭐 int int 뭐 해가지고 되게 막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걸 안 쓰고 싶으면 예전에 배운 그 boolean 해가지고 비교하는 함수를 직접 막 만들어 줬잖아요. 이거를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좀 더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heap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네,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참고 문제는 제가 이렇게 놔뒀는데 이 세 개는 진짜 이 어, 에스티엘의 피큐만 이용하면 다 할 수 있는 거고요. 나머지 세 개는 어, 여러분들이 좀 잘하시는 분들도 좀 많아가지고 바로바로 막 푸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어려운 문제를 내드렸는데 이 문제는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팀블로그에 올려놨어요, 풀이를. 그래서 만약에 안 풀리신다면 그거 보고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